이번 시간에는 연속적인 값을 갖는 확률 변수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앞에서 이제 공부했던 이벤트들이나 아니면 확률 변수들은 전부 개수를 세는 그런 문제를 통해서 이제 소개를 했기 때문에 다 불연속적인 값을 갖췄죠. 뭐 공이 한 개니 두 개니 뭐 경, 경우의 수를 세면 항상 이제 정수로 세, 세니까요. 공을 뭐 주사위를 던졌는데 나온 눈의 수, 그럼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띄엄띄엄이잖아요. 근데 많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연속적인 값을 갖는 그런 확률 변수를 이제 다룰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예를 들면은 어 여기에 무슨 어, 어떤 기계 장치가 있어서 이 기계 장치가 어 공기 중에서 있는 방사성 원소를 이제 흡수할 때마다 신호를 방출, 뭐 틱 소리를 내는 이제 그런 방사성 검출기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내가 확, 이, 왜 가정을 할 때 이제 이 대기상에 이 방사성 원소가 이 실험 장치에 뭐 우리가 흔히 이제 가이거 카운터라고 부르는데 이런 방사선 측정기에 들어 이 날아다니는 이런 이벤트들이 랜덤하다고 가정을 하면 이제 그럴 때 우리가 이런 걸 물어볼 수 있겠죠. 그 어떤 시간 내가 그 이 가이거 카운터가 알람을 울리는 시간, 내가 그것을 이제 랜덤 변수로 생각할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 몇 초 뭐 저저저 그렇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 그 이 확률 변수가 연속적인 값을 갖게 될 거고, 또 길이 뭐, 뭐 길이라 길이 무작위적인 어떤 정보를 모르는 그런 물체의 길이를 측정한다든가, 아니면 어떤 입자가 이동한 거리에 대해서 물어본다든가, 뭐 우리가 대부분 다루는 물리 시스템에서 다루는 그런 양들은 전부 다 이제 연속적인 값을 갖게 되겠죠. 그렇죠? 그럼 이런 경우에는 확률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얘기하느냐? 이제 그게 이제 육 절에서 배울 거예요. 불연속적인 것과 다른 점은 뭐냐면, 불연속적인 것은 한 개, 두 개, 세 개, 그때 확률을 얘기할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x가 영에서부터 일까지의 어떤 숫자로 생각을 해봅시다. 모든 실수. 그러면 이런 경우에 뭐 x가 영 점 칠일칠 값을 가질 확률이 얼마냐, 이런 건 사실 이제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이제 그런 x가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무한대나 되기 때문에 그 무한대 중에 어떤 특정한 하나를 얘기하는 건 지금 거의 의미가 없고, 이런 연속적인 변수를 다룰 때에는 우리가 이제 확률 밀도라는 개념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이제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연속적인 값을 이제 다룰 때는 어떤 x가 보통 우리가 x가 뭐 어떤 값을 가질 그런 확률 이런 것을 얘기했었는데 이 연속적인 값을 가질 때는 이런 게 이제 의미가 없고 항상 우리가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냐면은 그 x라고 하는 그, 그 값이 뭐 a에서부터 b라는 구간, 이 구간 안에 있을 확률은 얼마인가, 이제 이런 것이 의미 있는 확률이 되겠죠. 아까 제가 예를 들었을 때 이제 영에서부터 일까지 어떤 숫자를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뭐 요 점에 있을 확률, 요 점에 있을 이런 게 의미가 없고 여기서부터 요 어떤 유한한 구간 안에 속할 확률이 얼마냐, 이제 이런 것들이 의미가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런 것을 이게 이제 확률이에요. 그럼 요, 이런 확률을 좀 더 쉽게 표현하는 방법은 내가 어, infinitesimal interval을 생각하는 거야. Infinitesimal interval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확률 변수가 그 확률 변수의 값이 그 x하고 x 더하기 dx 요 구간 안에 속할 확률을 한번 생각해 보자 이거예요. 요 구간 안에. 그러면 이제 이걸 쓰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가 이제 확률 변수가 연속적인 경우에는 이제 확률 변수의 이름과 확률 변수가 갖는 값을 이제 조금 음, 혼용해서 쓰기도 하는데 뭐, 뭐 이렇게 할까요? 이제 아무튼 x가 확률 변수의 이름이야. 그러면 이제 사실 이제 이렇게 쓰면 안 되고 a에서부터 a 더하기 da 뭐 이런 구간. 그러면 이제 a에서부터 등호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요. da 이런 infinitesimal한 구간에서의 속할 확률 값을 생각할 수가 있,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얘는 누구에 비례할 거냐면 구간의 넓이에 비례할 거예요. 구간의 넓이에. 음, 구간의 넓이에 비례할 거고, 그래서 그럼 그 비례 계수가 있겠죠. 그 비례 계수를 내가 에프에이라고 한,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요때 그러면 그 구간의 넓이에 비례하는데, 이 넓이에 비례하는 요 비례 상수를 우리가 확률 밀도 함수라고 불러요. 확률 밀도 함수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항상 이제 이런 연속적인 변수를 갖는 그런 것을 기술할 때 확률 밀도 함수를 통해서 우리가 기술을, 기술을 해야 되고, 확률 밀도 함수는 이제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은, 자, 여기 좀 전에 A라고 썼는데 그냥 제가 X라고 쓸게요.
자, 앞에 시간에 확률 음, 변수의 이름과 그 확률 변수가 갖는 실제 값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앞으로는 막 그 혼용해서 쓸 거예요. 이, 이, 그 x가 변수명일 수도 있고 그냥 그 실제 확률 변수의 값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이제 수학적으로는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 수학적으로는 limit 델타 x가 이제 영으로 가는 극한에서 델타 x 그 확률 변수가 x에서부터 x 더하기 델타 x 요 사이에 있을 어, 확률을 구간의 넓이로 나눠서 구간의 넓이를 영으로 극한을 보낸다. 이게 이제 확률 밀도 함수의 정의가 되겠어요. 그러면 이제 확률 밀도, 확률은 차원이 없는 게 숫자인데 그에 반해서 확률 밀도 함수는 차원을 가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까 제가 이제 x라고 하는 것이 시간이 될 수도 있고 거리도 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얘는 차원이 없는데 그 차원이 없는 것을 x의 차원으로 나눴기 때문에 이 확률 밀도 함수는 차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차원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그 다음에 확률 밀도 함수, 확률은 일보다 클 수 없지만 확률 밀도 함수는 일보다 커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걔를 요걸, 요걸 곱해야지 확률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일보다 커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게 확률 밀도 함수의 정의고, 그러면 확률 밀도 함, 그래서 어떤 문제가 주어지면 확률 밀도 함수를 계산하시오 라고 하면은 항상 이, 이 정의를 따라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그 확률 밀도 함수를 계산하라고 하면은 머릿속으로 아, 내 그 x 값이 x일 때 확률을 계산해야지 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항상 이런 구간을 생각해서 요 구간 안에 포함될 확률은 얼마인가, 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자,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 이제 이 차원 평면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차원 여기 x축이고 여기 y축이고 영, 일, 일. 자, 이런 어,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일이 이제 정사각형을 생각하는 하는데, 내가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내가 음, 임의로 점 엑스, 와이를 선택했다. 여기다 점 아무거나 하나 딱 찍는 거예요. 눈 감고 이렇게 막, 막 찍는 거예요. 그럴 때 그때 자, 그럼 z는 뭐냐면 x 더하기 y인데 어, 이것의 z, z라는 이제 확률 변수는 내가 임의로 찍은 그 점의 x좌표, y좌표 합을 그 새로운 확률 변수 z라고 놓았어요. 이것의 확률 밀도 함수를 구하시오. 확률 밀도 함수.
함수를 구하시오. 자, 이게 문제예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은, 자, 저 확, 확률 밀도 함수를 계산하려면은 이걸 계산하라고 했죠. 어떤 계산을 하냐면 그 z 값이, z 값이, z 값이 어떤 구간, infinitesimal한 구간 속에 포함될 그 확률을 계산하라고 했죠. 자, 그럼 얘는, 얘를 계산해 봅시다. 얘는, 얘는 z가 뭐냐면 x 더하기 y인데 걔가 a보다 크다는 얘기는 x, x와 더, x 더하기 y의 합이 a보다 큰 거는 뭐냐면은 요런 직선의 y절편이 a인 요 직선의 위쪽 부분이죠. x 더하기 y가 일정하다라고 하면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x 더하기 y가 a 더하기 델타 a보다 작다. 그, 거기는 어디에? 여기죠? 여기가 이제 여기가 a 더하기 델타 a. 여기는 이제 a 더하기 델타 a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요 영역이 얘기하는 바는 뭐 요런 확률을 계산하라는 얘기는 뭐냐면 내가 점 눈 감고 점을 찍었을 때 그 점이 요 파란색 영역 안에 찍힐 그 확률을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물론 이제 요 a가 일보다 크면 이제 일보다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도형의 모양이 달라지는데 일단 a가 일보다 작은 경우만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럼 요 확률은 뭐예요? 요 확률은 내가 눈 감고 점을 찍었는데 저 파란색 영역 안에 속할 확률은 뭐냐면 전체, 전체 도형의 넓이 중에 전체 도형의 넓이 중에 전체 도형 넓이 중에 요 저 파란 영역 요 파란 영역의 넓이에 해당되는 거죠. 넓이 비례할 테니까. 그럼 이제 얘는 일분의 자, 그럼 얘는 얘는 뭐냐면은 이거 이것의 면적 계산하려면은 뭐 그 이분의 일 a 더하기 델타 a 제곱 빼기 이분의 일 a 제곱이 되겠네요. 그렇죠? 앞에 있는 어, 이, 이, 요, 요 항은 뭐냐면은 이 삼각형의 면적에서부터 그 다음에 얘는 요 삼각형의 면적을 빼면 그런 파란색 면적이 나오겠죠. 그렇죠? 얘 계산해 보면은 어, A 이분의 일 a 제곱은 날라가고 어, a 델타 a 더하기 델타 a의 제곱이에요. 아, 따라서 그럼 확률 밀도 함수, 내가 그 확률 밀도 함수를 이제 에프지라고 하면은 어, limit 델타 A, 자, 이거를 에프에이라고 쓸게요. F 더하기 어, 델타 A가 영으로 가는 극한에서 그 확률, 확률은 A 델타 A 더하기 델타 A 제곱, 그 다음에 이 델타 A로 나눠서 델타 A가 영으로 극한을 보내요. 그럼 이제 A가 되는 거죠. 아, 그래서 고로 Z의 확률 밀도 함수는 자, A 대신에 이제 Z로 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단 여기서는 Z가 일보다 작을 때, 일보다 클 때 이제 한번 여러분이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계산 실제 이제, 음, 이걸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Z의 함수로 여기가 이제 에프제트를 계산해 보면 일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되고 일보다 클 때는 이제 이렇게 돼요. 영, 일, 영, 영, 여긴 이, 일. 그럼 이제 이게 Z의 확률 밀도 함수고 이, 바, 이 바깥 영은 당연히 영이고요. 그럼 이제 이 Z의 확률 밀도 함수 이 총 면적은 얼마가 될까요? 총 면적은 총 면적은 반드시 일이어야 돼. 왜냐하면 모든 확률은 다 합을 다 하면 다 일이 돼야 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게 확률 밀도 함수고, 이제 요 예에서 설명드렸듯이 확률 밀도 함수는 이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은, 음, 내가 이제 확률 밀도 함수 알았어요. 자, 에프엑스를 알았어요. 그러면 내가 이걸 가지고 확률을 계산하고 싶으면, 이걸 가지고 이제 확률을 계산하고 싶다. 확률인데, 어, A가, X가 A서부터 B 사이에 있을 확률, 즉 확률 A와 어느 구-, 구간 안에 있을 확률은 뭐냐? 그럼 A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를 다 적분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밀도함수의 구간을 넓이를 곱해서 그게 이제 확률이고 그걸 다 더하면 이제 확률이니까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가지고 뭐 여러 가지 계산할 수 있는데 이거 가지고 평균값도 계산할 수 있고요. 평균값. 그럼 평균. 평균은 뭐냐? 평균, 이제 x의 평균은 뭐냐? x의 평균은 뭐냐면은 어, 우리가 이제 discrete 할 때는 이제, 이제 괄호를 써서 표현해 볼게요. discrete 할 때는 모든 이제 가능한 xi에 대해서 그 xi 값에다가 그 x가 그 값을 가질 때 확률이었죠. 이제 요것을 연속적인 변수로 바꿔치기만 하면 돼요. discrete한 sum이 이제 연속적인 값으로 변하면 그게 뭐가 됐죠? 적분이 됐죠. 그러니까 모든 x에서 xi는 x가 되고 p 확률은 확률은 뭐가 되냐면 확률 밀도 함수 곱하기 dx, 요게 바로 확률이죠. 요게 바로 피아이에 해당되는 거야. 그럼 덧셈을 다 적분하면 되는 거죠. 다 적분. 자, 이 구간은 뭐 일반적으로는 플러스 무한대에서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앞에 예에서는 z가 영에서부터 이까지였죠. 그 문제 정, 정해진 조건에 따라서. 그럼 이게 이제 평균이고 분산은 분산은 시그마 x 제곱은 뭐 그냥 앞에서 했던 것처럼 x 빼기 평균 제곱을 확률 밀도 함수를 곱해서 다 적분하면 되겠죠. 그렇죠? 이제 여러분이 하실 거는 어, 요 덧셈을 지금 표시했지만 요 덧셈을 표시 앞으로 앞에서 했던 모든 그 덧셈을 적절하게 적분식으로만 바꿔주면 연속적인 확률 변수도 얼마든지 쉽게 해결할 수 있, 있고요. 이제 여기서 설명하신, 설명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요, 요 항상 요걸 염두에 둬야 되는 거예요. 확률 밀도 함수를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제 그것들을 이제 요 식을 염두에 두고 항상 x가 얼마일 때 확률을 계산하려고 들지 말고 여기 했던 것처럼 어떤 구간을 잡아서 그 구간 안에서의 확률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제 연속적인 확률 변수에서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확률 변수의 확률 변수의 변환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내가 이제 주사위를 던질 때 주사위가 눈이 일, 이, 삼, 사, 오, 육이 나오잖아요. 그럼 내가 주사위의 눈을 확률 변수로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주사위의 눈의 두 배를 확률 변수로 생각할 수도 있겠죠. 나는 이, 사, 육, 팔, 십, 십이. 그렇죠? 그러면 그 확률은 어떻게 되는 거죠? 불연속일 때, discrete 할 때, discrete 할 때 확률 변수가 내가 엑스 원, 엑스 투, 땡땡땡 그래서 뭐 엑스엔이라는 확률 변수가 있는데 어, 각각의 확률이 이제 P, 이, 이, 이것의 확률이 피원이고 얘도 확률이 피투고 얘도 n이었다고 칩시다. 그런데 내가 이제 확률 변수를 바꿨어요. 확률 변수 어떻게 바꾸냐면 내가 y는 얘를 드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이 곱하기 x라고 확률 변수를 했으면은 그럼 확률 변수 값이 다 달라지겠죠? 어떻게? 두 배의 엑스엔으로 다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이제 확률은 어떻게 돼? 그럼 y, y라는 확률 변수가 와이 원을 가질 확률은 그냥 피원이죠. 이건 이제 이름만 바꾼 것이기 때문에 그냥 확률은 그대로 그냥 그대로 다 따라가는 거죠. 주사위의 눈이 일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이니까 주사위의 눈을 두 배 했을 때 이가 나올 확률, 그것도 육분의 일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discrete 할 때는 이렇게 확률 변수를 변환을 해도, 여기처럼 이제 확률 변수를 변환을 해도 확률이 그대로 되는 거예요. 요, 요 피엔이 정확히 n번째 x값이 나올 확률이 n번째 y값이 나올 확률과 똑같고 첫 번째 x값이 나올 확률이 첫 번째 y값이 나올 확률과 똑같다. 이름만 바꾼 것에 불과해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이 연속적인 확률 변수를 다루는 확률 밀도 함수에서는 불행하게도 이 관계가 성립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확률 밀도 함수는 확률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 그 말씀을 이제 그, 그 설명을 지금 여기서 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 이제 그림을 하나 그려야 되기 때문에 한번 그려볼게요. 자, 확률 밀, 어, 연속적인 확률 변수는 확률 밀도 함수를 가지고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x가 있고요. 이게 x의 확률 밀도 함수다라는 뜻, 뜻에서 x를 그냥, 그냥, 그냥 자, f는 x의 확률 밀도 함수예요. 그럼 어떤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있겠죠? 그래프를 그냥 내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그릴게요. 뭐 이런, 이런 확률 밀도 함수가 있다고 칩시다. 자, 그런데, 그런데 내가 이제 이 확률 변수의 변수를 바꾸는 거야. 내가, 내가 x 대신에 y라는 어떤 변수를 대서 그럼 일반적으로 함수를 생각할 수 있겠지. 이거 뭐 이 곱하기 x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sin x 뭐 있을 수도 있고 x 제곱일 수도 있고 루트 x일 수도 있고 뭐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변환을 다 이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 이 변환이 의미 있으려면 일 대일 변환이 돼야 돼. 일 대일 변환. x가 하나면 그거에 해당되는 y도 하나. 그렇게 일 대일 변환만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래프를 좀 그려야 되는데요. 음, 페이지를 바꿔서 그려야 되겠네요. 자, 내가 알고 싶은 건 뭐냐면, 이제 내가 알고 싶은 거는 내가 x의 확률 밀도 함수는 내가 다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나는 이제 y에 대한 확률 변, 밀도 함수를 계산하고 싶어요. 확률 y에 대한 확률 변, 밀도 함수를 내가 구하고 싶은데 내가 모르니까 내가 어, hy라고 부를게요. hy. 자, 얘를 계산하시오. 이게 문제예요. 얘를 계산하시오. 그럼 얘를 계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확률 밀도 함수를 계산하려면 y가 y가 이런 infinitesimal y에서부터 y 더하기 dy 속할 그 확률을 계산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 확률을 계산한 다음에 dy로 나눠야 확률 밀도 함수를 계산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 그럼 그럼 y가 y 그러니까 y 값이 y에서부터 dy 값 그 사이에 있으려면 그럼 그거에 해당되는 x의 구간을 여기서부터 구할 수가 있겠네요. 이게 x하고 y 사이의 관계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y하고 x 사이의 관계를 알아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이렇게 됐다고 칩시다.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제 내가 여기다 한번 그려볼까요? 내가 여기가 x라고 생각하고 얘가 이제 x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저, 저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이 y가 관심 있는 y와 dy에 있으려면 거기에 해당되는 여기 x, 그 다음에 거기에 해당되는 이게 x 더하기 dx가 있죠. 그렇죠? 즉 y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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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구간 안에 속하기 위해서는 x는 요 구간 안에 속해야 되는 거야. 그럼 x가 요 구간 안에 속할 확률은 어떻게 되겠어요? x가 요 구간 안에 속할 확률은 x가 그 구간 안에 속할 확률은 fx 곱하기 dx죠. 그렇죠? 근데 그, 그 확률이 전부 다 여기로 전달이 되는 거죠? 그게 바로 y가 요 안에 있을 확률이잖아요. 그렇죠? 요게 hy 곱하기 dy잖아요. 근데 요 둘이 서로 같은 거죠. 그렇죠? Y가 요 구간 안에 속할 확률이 바로 x가 요 구간 안에 속할 확률이니까 아, 따라서 이제 구했네요. 그래서 이것으로부터 이것으로부터 hy는 뭐냐면은 fx dx dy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이것이 이 음수가 될 수가 있는데 그 음수가 되는 걸 피하려면 이제 여기다 절대값을 계산하면 돼요. 그래서 자, x가 딱 주어지면 x가 주어지면 이제 그걸 가지고 요, 그러니까 요, 요 y하고 x 사이의 관계식이 있으니까 이제 그걸 이제 미분을 하면 바로 이제 되는 거예요. 자, 요 식이 좀 이제 헷갈리실 텐데 중요한 건 항상 어, 중요한 거는 y 구간 안에 속할 확률과 x 구간 안에 속할 확률이 같다. 요 식으로부터 이 확률 밀도 함수의 변환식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자, 확률이 변하지 않, 않았죠. 여기서도 확률이 안 변했잖아요. 여기도 확률이 안 변했죠. 여기도 확률이 안 변하는 거야. 확률 밀도 함수가 안 변하는 것이 아니라 확률이 안 변하는 거야. 확률이. 자, 무슨 말씀인지 잘 아시겠죠? 어, 이것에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한번. 자, 예로 음, 자, x는 자, 에프엑스가 있는데 x는 루트 이파이 exponential 마이너스 x 제곱 나누기 이라는 어, 확률 밀도 함수를 갖는 확률 변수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요, 요런 모양의 확률 밀도 함수는 이제 나중에 배우실 텐데, 요런 확률 밀도 함수를 이제 Gaussian 분포라고 얘기를 해요. Gaussian 분포. 그래서 얘는, 얘는 이제 확률 밀도 함수를 그래프를 그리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X는 플러스 무한대에서부터 마이너스 무한대를 다 갖는 값이고요. 이제 이런, 이런 종 모양의 모양을 갖는 확률 분포가 돼요. 자, 그럼 내가 이제 어, y는 y는 어, 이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그런 새로운 확률 변수예요. 새로운 확률 변수. 아, 그럴 때, 이럴 때 내가 h의 확률 밀도 함수를 계산하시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기계적으로 하면 되는 거야. 얘는 dy, dx 이렇게 절대값이 왜 들어갔는지 그 의미를 알, 알고 싶으면 여기다 한번 마이너스를 붙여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는 거야. 이렇게 계산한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fx, fx 그대로 해서 갖다 쓰는 거예요. 여기 루트 이파이분의 일의 exponential 마이너스 x인데 x하고 y, 난 지금 y의 함수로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x를 y로 치환하면 돼. 그럼 여기는 이제 x는 어떻게 되냐면은 어, 이분의 일 빼기 y죠. 그렇죠? 그럼 이제 x 제곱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어, 팔분의 y 빼기 일의 제곱이 되고요. y 빼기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어, dx dy는 자, x를 y로 미분했으니까 x를 y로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절대값을 곱했으니까 이제 이분의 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는 계산해보면 루트 팔 파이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팔분의 y 빼기 일의 제곱이 된다. 이게 이제 y의 확률 분포 밀도 함수가 되겠어요. 그래서 얘, 얘 그래프를 그려보면 y, y의 확률 밀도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면 얘도 똑같은 이제 종 모양은 종 모양인데 중심이 일로 이렇게 어긋났네요. 이렇게 이렇게 어긋나. 자, 왜 얘는 중심이 일로 어긋났을까요? x는 영 근처에 있을 확률이 제일 크죠. 그럼 x가 영 근처에 있을 확률이 제일 큰데 그 x가 영 근처에 있으면 y는 일, 일이네요. 요, 요 관계식을 보면 x가 영이다 그러면 y는 이제 거의 일이죠. 그쵸? 아, 따라서 일이 있, 일에 있을 확률이 제일 크구나. 그 다음에 어, 이제 요, 요 폭이 이 폭이 이제 넓으면 넓을수록 이제 나중에 공부하시게 되겠지만 이제 분산이 넓은 건데 x는 이제 분산이 요거 요 정도인데 이 y는 어, 그 x가 또 마이너스 두 배가 됐으니까 훨씬 더 폭넓게 분포하겠네요. 그래서 좀 펑퍼짐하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실제 이 그래프를 여러분 이 두 개의 그래프를 컴퓨터 이용해서 같이 한, 한 화면에 같이 그려서 비교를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중심이 밀려나고 그 다음에 이 폭이 달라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 금방 계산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요.